이번에 후딩덱을 맞춰보려고 했는데 없는 카드가 너무 많은 거예요. 여기저기에 다 퍼져 있어서 박스로 사면 너무 비싸길래 낱장으로 사려고 봤더니 다른 건 다 몇백 원씩인데 투희만 삼천 원인 거예요. 게임에서 쓰는 카드라서 비싼 것도 있겠지만 박스당 봉입률도 낮아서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바로 자판기 찾아왔고요. 나팩은 박스를 뜯어서 그대로 넣어둔 걸 거라 미니박스로 확률을 높여보겠습니다. 나 좀 천재인 듯? 네 개를 사면 한 박스랑 가격이 똑같으니까 두 개만 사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까보죠. 굳이 집에 와서 까는 이유는 주위 세 장이 안 나오면은 추가로 더 구매할까봐. 애초에 나팩 세 장 사는 게 더 이득 아니냐고요? 조용히 하세요. 슛 슛 슛 슛 슛 슛 꽝! 슛 슛 슛 슛 슛 신부로 에이알 슛 슛 슛 슛 슛 슛 슛 꽝! 슛 슛 슛 슛 슛 슛 꽝! 슛 슛 슛 슛 슛 슛 꽝! 한 박스 조졌고 슛 슛 슛 슛 슛 슛 꽝! 슛 슛 슛 슛 슛 슛 꽝! 슛 슛 슛 슛 슛 슛 꽝! 슛 슛 슛 슛 슛 슛 데브라이카 에이알 마지막 하나 슛 슛 슛 슛 슛 슛 만박지.